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새로운 책을 가지고 왔는데요. 시대에듀의 사회통합 프로그램 중간평가 실전 모의고사 책입니다. 제일 회 실전 모의고사부터 차근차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간평가를 준비하시는 분들 함께 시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그 모의고사를요, 어휘 부분, 그 다음 문법 부분, 그리고 세 번째는 읽기하고 문화와 정보 이렇게 구성을 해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첫 번째 시간 어휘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일 번부터 한번 문제를 풀어볼까요? 자, 결혼식에 초대받은 하객들은 신랑과 신부를 축하하는 뜻으로 이것을 낸다. 일. 조의금, 이. 부의금, 삼. 축의금, 사. 합의금. 몇 번일까요? 삼 번이죠. 삼 번 축의금이 정답입니다. 이제 어휘 중에서 명사를 찾는 문제가 나왔습니다. 자, 결혼식에 초대받은 하객, 하객하면 어, 결혼식을 축하하는 거예요. 그래서 축하하는 손님들을 하객이라고 합니다. 축하하는 손님을 하객이라고 말하고요. 자, 결혼식에 초대받은 손님들은, 하객들은 신랑과 신부를 축하하는 뜻으로, 자, 축하하는 뜻으로 내요. 돈을 낸다는 거죠. 자, 결혼식에 가서 내는 돈, 축하의 뜻으로 내는 돈 뭐예요? 축의금이죠. 축의금. 축하하는 의미로 내는 돈이다. 그거죠. 자, 조의금은 어디에 가서 내는 돈이에요? 네, 장례식에 가서 내는 돈입니다. 위로하기 위해서 내는 돈이죠. 부의금도 조의금과 같은 의미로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부의금, 조의금 하면 장례식에 가서 내는 돈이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자, 합의금은 합의를 하기 위해서 주는 돈이에요. 그래서 보통 언제 사용하냐면요. 교통사고가 났어요. 그래서 내가 뭐 보험 처리를 하지 않고 교통사고가 가볍게 나서 돈을 얼마 주고 이걸로 서로에 대해서 책임을 묻지 않기로 하고 주는 돈이거든요. 그래서 합의금은 보통 교통사고가 났을 때 어, 교통사고의 책임을 이 돈을 받고 끝내자 이런 의미로 주는 돈을 합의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교통사고 문제가 나오면 합의금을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 번의 답은 삼 번 축의금이 되겠습니다.
자, 이 번 무슨 일이 있어도 꿈을 포기하면 안 된다. 일 번 아마, 이 번 마침, 삼 번 도대체, 사 번 절대로. 자, 무슨 일이 있어도 아도, 어도를 사용했어요. 아도, 어도를 사용하면 앞에 상황과 뒤에 상황이 관계가 없다. 그럴 때 사용하는데요. 이렇게 말하면 무슨 말인지 좀 어렵죠. 자, 앞에 무슨 일이 있어도 뒤에 일을 할 수 없는 나쁜 상황이 앞에 생긴다고 가정을 해요. 그런 가정을 하지만 뒤에 일이 일어나요. 뒤에 일을 해요. 그래서 앞에 상황이 있든지 없든지 뒤에 일을 한다. 그렇게 말할 때 아도 어도를 쓰고 의미상으로는 지만으로 생각해서 여러분이 이해를 하시면 아마 이해가 좀 쉬우실 거예요. 그래서 무슨 일이 있어도 뭐뭐 꿈을 포기하면 안 된다. 이렇게 말했거든요. 자, 이때 아마, 마침, 도대체, 절대로 뭘 사용할까요? 절대로를 써야 되겠죠. 절대로. 절대로. 어떠한 경우에도 반드시 이런 의미거든요. 그래서 절대로 꿈을 포기하면 안 된다. 네버, 절대로 포기하면 안 된다. 이렇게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 번의 아마는요. 추측을 할 때 사용합니다. 추측할 때. 자, 내일 날씨가 어떨까요? 내일 아마 비가 올 거예요. 아마 추측을 할 때 사용하고요. 마침은 어떤 좋은 기회를 말할 때 사용합니다. 좋은 기회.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음, 제가 급한 일이 있어서 밖에 나갔어요. 그래서 빨리 밖에 나가서 택시를 타고 가야지 생각을 했어요. 마침 밖에 나갔는데, 밖에 나갔는데 마침 택시가 한 대 서 있었다. 자, 제가 택시를 타고 싶었어요. 그런데 내가 생각했던 그 상황이, 그 좋은 기회가 나에게 생긴 거예요. 지금 내가 급한 일 때문에 택시를 타고 싶었는데 밖에 나갔더니 어때요? 택시가 있었어요. 택시가 세워져 있었어요. 그래서 그 택시를 탔어요. 그럴 때 어, 택시를 타려고 했는데 마침 택시가 서 있, 서 있어서 택시를 타고 빨리 출발할 수 있었다. 뭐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어떤 기회를 말할 때 마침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자, 삼 번의 도대체는요, 전혀의 뜻과 비슷합니다. 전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는 음, 정말 모르겠어요. 정말 몰라서 아주 궁금해서 물어볼 때도 사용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음, 나는 저 사람을 전혀 이해할 수 없다. 이렇게 말할 때 도대체 그 사람을 이해할 수가 없다. 이렇게 말합니다. 도대체 그 사람을 이해할 수가 없다. 어떤 뜻이에요? 도대체 하면 여기서 전혀의 뜻이죠. 전혀 이해할 수가 없다. 이럴 때 사용합니다. 그래서 도대체 뒤에는 보통 부정이 옵니다. 어떤 것을 할 수 없다. 부정이 옵니다. 그래서 주로 뒤에 부정을 나타내는 표현과 아니다, 없다, 못하다 이런 표현과 같이 사용하고요. 또 음, 정말 궁금해서 물어볼 때도 사용합니다. 도대체 저 사람은 무슨 생각을 하는 걸까? 뭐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습니다. 여기서는 무슨 일이 있어도 절대로 꿈을 포기하면 안 된다. 반드시 포기하면 안 된다. 반드시의 의미로 쓰인 절대로를 쓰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번의 답은 사 번 절대로가 되겠습니다. 자, 삼 번 보겠습니다. 샐러드에 소스를 먹으면 더욱 맛있게 먹을 수 있다. 일 번 끓여서, 이 번 썰어서, 삼 번 씻어서, 사 번 뿌려서. 자, 샐러드에 소스를 뭐 하다? 자, 소스를 동사 뭘 쓸까요? 네, 사 번에 뿌리다를 씁니다. 뿌리다. 뿌리다는 위에서 아래로 흔들어서 떨어지게 하다 이런 의미가 있는데요. 소스를 뿌리다 이렇게 말하죠. 그래서 그 요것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소스를 뿌리다. 표현으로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일 번부터 볼까요? 끓이다는 우리 보통 언제 많이 사용합니까? 여러분 라면 좋아하세요? 저는 가끔 먹는데요. 라면을 끓이다. 물을 끓이다. 김치찌개를 끓이다. 그래서 냄비에 물을 넣어서 불을 켜고 뜨겁게 만들어서 김이 나게 해요. 그걸 끓이다 라고 하죠. 뭐 라면을 끓이다, 김치찌개를 끓이다, 물을 끓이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썰다, 썰다는 칼로 자르다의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뭐 당, 당근을 썰다, 양파를 썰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당근을 칼로 썰다, 썰다라고 하죠. 자, 씻다, 손을 씻다, 야채를 씻다, 물에 깨끗하게 물에 씻, 씻다 이렇게 말하죠. 그래서 씻다는 물로 닦아서 뭐 더러운 것을 없애다 이런 의미인데요. 뭐 야채를 씻다, 재료를 씻다, 손을 씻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삼 번은 샐러드에 무엇을? 소스를 어떻게 뿌려서 먹으면 더욱 맛있게 먹을 수 있다. 이렇게 문장을 만들어 보면 되겠습니다. 동사를 찾는 문제이네요.
사 번 다음 중 괄호에 들어갈 알맞은 말은 아직 높임말을 잘 못해서 직장에서 이 사람들을 대할 때에 어려운 점이 있다. 일 번 후배, 이 번 동료, 삼 번 선배, 사 번 동창. 자, 여기서는 높임말에 여러분이 주의를 기울여야 되겠습니다. 자, 아직 무엇을 잘 못해요? 높임말을 잘 못해서 직장에서, 내가 일하는 곳이죠. 회사에서, 일터에서, 회사에서 이 사람들을 대할 때, 대하다는 어떤 사람을 뭐 어떤 태도로 또는 어떤 관계로 상대하고 다루다 이런 의미인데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을 만나서 그 사람들과 이제 관계를 맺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들을 대할 때 어려운 점이 있다. 자, 높임말을 써야 되는 상대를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누구일까요? 그쵸. 삼 번의 선배가 되겠습니다. 자, 선배는 같은 일을 하면서 뭐 경력이나 지위나 경, 경험이 나보다 위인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윗사람인 거죠. 선배하면 나보다 윗사람이죠. 뭘 써야 돼요? 높임말을 써야 되죠. 그래서 답은 삼 번의 선배고요. 후배는 같은 일을 하면서 경험이나 지위나 경력이 나보다 아래인 사람이에요. 나보다 낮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아랫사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높임말을 쓸 필요는 없겠죠. 자, 동료는 물론 이제 큰 의미의 동료는 선배, 후배 뭐 모두를 포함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작은 의미의 동료는 나하고 경력이나 지위나 이런 것들이 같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동료는 나와 지위가 같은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나하고 같은 일을 하는 사람이다. 동료는 발음 여러분 조심하셔야 돼요. 동료 이렇게 소리가 나죠. 자, 동창은 같은 학교를 졸업한 사람입니다. 같은 학교를 졸업한 사람을 동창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높임말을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누구를 대할 때 어려운 점이 있어요? 선배를 대할 때 어려운 점이 있는 거죠. 오 번 다음 밑줄 친 부분과 의미가 반대인 것은 냉장고가 고장나서 서비스 센터 기사를 불렀다. 일 번 망가져서, 이 번 수리해서, 삼 번 신청해서, 사 번 방문해서. 자, 밑줄 하면 글자 아래에 줄을 친 거예요. 밑줄. 고장나서와 반대인 것을 찾아야 됩니다. 반대하면 여러분 크다. 형용사의 반대말은 뭐예요? 작다가 있죠. 이렇게 크다, 작다 찾으시는 거예요. 자, 고장나다는 어떤 것이 부서져서 못 쓰게 되다의 의미입니다. 못 쓰게 되다.
자, 못 쓰게 되다. 자, 일 번의 망가지다는 고장나다와 같은 의미입니다. 못 쓰게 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같은 비슷한 말이기 때문에 일 번은 답이 아니고요. 이 번이 정답이죠. 수리하다. 수리하다는 못 쓰게 된 것을 다시 쓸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 그래서 수리하다, 또 비슷한 말 고치다가 있죠. 그래서 고장나다의 반대말은 수리하다, 고치다가 있습니다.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신청하다는 여러분 뭐 수업을 신청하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방문하다는 어떤 곳에 가다는 거죠. 어떤 장소에 찾아가서 뭐 만나거나 가보거나 이럴 때 방문하다를 써요. 그래서 센터를 방문하다, 서비스 센터를 방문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장소를 찾아가다, 가다의 의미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 번의 고장나다의 반대말은 뭐예요? 수리하다가 되겠습니다. 자, 육 번. 다음 밑줄 친 부분과 의미가 반대인 것은 이 번 화재 사고로 많은 피해자가 발생했다고 들었다. 일 번 부상자, 이 번 용의자, 삼 번 가해자, 사 번 사망자. 자, 화재 사고 하면요. 불로 인해서 사고가 일어난 거예요. 불로 인한 사고를 화재 사고라고 하고요. 자, 피해자, 밑줄이 쳐져 있죠. 피해자는 어, 어떤 일 때문에 피해를 본 사람이에요. 피해를 받은 사람. 피해를 받은 사람을 피해자라고 합니다. 발생하다는 어떤 일이 일어나다 이런 얘기죠. 일어나다. 일어났다 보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불이 나서 사고가 일어났는데 그 불로 인한 사고 때문에 많은 피해자, 피해를 본 사람들이 발생했다. 그런 것들이 일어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볼까요? 반대인 것이니까 피해를 준 사람을 찾아야 되겠죠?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줬어요. 피해를 준 사람을 뭐라고 해요? 가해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삼 번의 가해자가 정답입니다. 그래서 피해를 준 사람. 그럼 일 번부터 뜻을 한번 살펴볼까요? 자, 부상자는 다친 사람을 말합니다. 그래서 뭐 많은 피해자가 발생했다 했는데 이 피해자에는 아마 죽은 사람도 있고 다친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부상자는 다친 사람을 말하고요. 사 번의 사망자는 죽은 사람을 말합니다. 죽은 사람을 말하고요.
자, 이 번의 용의자는 어, 범죄를 저질렀을 것으로 의심을 받아서 경찰의 수사를 받는 사람을 말해요. 그래서 범죄를 저지른 것으로 아마 범죄를 저지른 것 같아요. 그래서 의심을 받아요. 의심을 받아서 경찰에게 수사를, 조사를 받아야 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그래서 육 번의 답은 피해자의 반대말 가해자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중간평가 대비 첫 번째 수업을 해보았습니다. 처음이라서 좀 설레기도 하고 그랬는데 여러분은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앞으로 꾸준히 수업을 만들어서 올릴 예정이니까 여러분 앞으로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어, 이 수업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누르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그러면 다음에 또 좋은 수업 준비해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